셀트리온 그룹 지주사인 셀트리온 홀딩스는 일조 원의 재원을 확보를 해서 지주사인 홀딩스의 사업구조 개편과 수익성 개선을 추진을 함과 동시에 총 오천억 규모의 셀트리온 주식을 장내에서 매입을 진행할 예정이다. 우선적으로 이천오백억 원을 매입, 매입을 결정을 했다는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 내용과 관련해서 또 다른 시각이 있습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금요일 발표된 보도자료의 핵심 내용의 첫 번째는요, 셀트리온의 주식을 두 차례에 걸쳐서 연내에 오천억 규모로 매입을 진행할 예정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셀트리온 홀딩스 자체적으로 순수 지주회사에서 수익을 내는 사업 지주회사로 전환을 모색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주사의 수익성 개선, 그리고 계열사인 셀트리온의 주주가치 제고, 즉 일거양득을 노린다, 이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요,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약 이천오백억 규모의 셀트리온 주식을 우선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앞으로 매입하는 오천억 규모의 셀트리온 주식에 대해서는 최소 일 년 이상 보유를 할 방침이다. 그리고 오천억의 주식 매입이 끝난 이후에도 주식 저평가가 지속될 경우에는요, 나머지 오천억을 추가 투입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할 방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규 매입분의 매각은 추진을 할 것이다. 일 년 이상 보유를 하다가 그 이후에는 팔아가지고 돈을 확보를 하겠다는 이야기죠. 물론 시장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신규 매입하는 것 이외의 홀딩스가 기존에 보유한 주식은 매각하지 않고 장기 보유를 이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론적으로 지주사의 사업구조 개편에도 속도를 더할 방침인데요. 엠앤에이를 포함해서 순수 지주회사에서 이제는 사업지주사로 전환할 수 있는 방안을 전방위로 모색할 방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조 원 규모의 대규모 자원이 마련된 만큼 지주사의 사업구조 개편 및 수익성 개선, 그리고 계열사인 셀트리온의 주주가치 제고, 이렇게 두 마리의 토끼를 잡겠다는 이야기고, 특히 셀트리온 홀딩스의 수익구조가 좋아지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무엇보다도 배당을 받는 것이잖아요. 특히 셀트리온 주식 수를 늘림으로 인해 가지고 또한 셀트리온의 주가가 올라감으로 인해 가지고 배당 성향이 높아지게 되고, 또한 나중에 매각했을 때도 차익을 누릴 수가 있잖아요. 이러한 등등의 수익구조 개선에 도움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시를 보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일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십오 년 팔월 칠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사겠다는 이야기고요. 그럼 몇 주를 사느냐 이렇게 되는데, 공시 이전 날인 칠월 삼일 날 종가죠 십칠만 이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백사십오만 구백오십칠 주를 살 수 있다, 사겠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주식 수는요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은 팔월 칠일부터 구월 오일 사이에 주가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사는 주식 수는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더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홀딩스는 지난번에 오월 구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해서요 칠십구만 육천백팔십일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칠일 다음 주까지는 스킨큐어가 약 이십칠만 육천팔백칠십오 주를 현재 사는 중이고요. 서정진 회장이 칠월 팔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해서 약 삼십만 주를 사기로 한 것이죠. 물론 요 주식수 또한 공시 발표를 한 사월 구일 이전 날 사월 팔일 종가를 기준으로 한 주식수이기 때문에 스킨큐어와 서정진 회장의 주식수는 약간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홀딩스가 이번에 살 수 있는 주식 규모는 백사십오만 주 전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지난번에 오월 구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해서 주식을 삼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 셀트리온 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셀트리온의 주식수는 오천이백팔십만 주대고요. 소유 비율로 따지면은 이십이 점 구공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팔월 칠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백사십오만 주 전후를 사게 되면은 소유 비율은 이십삼 점 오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천오백억치를 또 사게 된다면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의 지분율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만큼의 유통 주식수가 줄어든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표 내용에 대해서 또 다른 시각이 있는데요. 히트뉴스의 기사 내용인데요. 칠월 오일 공육 시 공팔 분에 게재가 됐습니다. 셀트리온 주주 친화 속에 숨은 승계 퍼즐 이런 제목이고요. 주주 인기 즉 주주 친화, 기업 이미지 제고, 그리고 상속 완충 요 세 가지를 함께 노린다 question mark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이번 결정은 국내에서도 그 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계획이다. 이천십팔 년에 삼성전자가 구조 삼천억의 자사주 매입을 밝힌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에 보낸 메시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한국 바이오 제약에서도 이 정도의 주주가치 제고와 거버넌스 투명화가 가능하다는 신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셀트리온은 최근 몇 년간 국내 제약 바이오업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주주가치 제고와 가버넌스 선진화라는 기치를 달았던 곳이다. 긍정적인 평가죠. 그래서 그 과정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업계에서는 이번 조치에 대해서 일단 잡음과 문제 가능성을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고 있다. 잡음이란 것은 통합 셀트리온 이슈가 있었잖아요. 시장 불확실성을 키운 요인들인데요. 그리고 과거 회계 처리 방식의 문제, 자회사와의 내부 거래 문제, 또 이번 합병 과정에서의 소액주주 반발 등 거버넌스 측면에서 비판을 받아왔던 것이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가버넌스와 투명한 정보 공시, 주주 친화 정책을 더욱 강화해야 되는 배경이 됐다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서 시기적으로도 중요한 것이죠. 삼 일 국회 문을 박차고 나온 상법 개정안, 요것은요, 결국 경영 투명성, 이사회 독립성, 소수주주 보호 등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는 거버넌스 체계를 갖춰야 한다는 일종의 선언이거든요. 요 상법 개정안이. 그런데 셀트리온은 이번 주주 친화 정책을 통해서 상법 개정안이 요구하는 방향성과 맞닿아 있다. 주주권 강화와 경영 투명성 제고에 부합하는 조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긍정적이고 또 시적절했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또 다른 시각들이 있기도 한데요. 먼저 미국의 빅테크의 길을 걷는다. 그 다음에 유럽 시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셀트리온의 경우 국내에서도 미국 빅테크와 비슷한 유사한 형태의 투자자 권익 보호 및 가버넌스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다. 미국 빅테크의 경우 막대한 규모의 자금을 활용해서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해왔다는 것이죠. 애플도 그렇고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엔비디아 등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사주를 대규모로 매입하고 소각하는 이런 부분들이 미국의 빅테크들이 행해왔던 주주 친화 정책이었다는 것이죠. 어쨌든 주주 친화라는 결과를 낳는다는 데는 큰 이견이 없었다. 또한 셀트리온 역시 여러 가지 잡음이 있었지만 어쨌든 주주 친화는 맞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셀트리온은 최근 수년간 약 일조 육천억의 자사주 소각 진행 계획을 했잖아요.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압도적인 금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에다가 다양한 방식을 적용하면서 미국 빅테크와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가버넌스의 경우에는요. 국제적 이에스지 공시 기준 내에서도 유럽 기준을 적용을 합니다. 이중 중대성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유럽에서의 대표적인 부분인데요. 두 가지란 뜻이죠. 기존의 재무적 영향과 비재무적 영향을 동시에 고려하는 형태의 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유럽 쪽의 이에스지 기준에 조금 더 부합하는 것은 셀트리온의 매출액이 유럽 쪽이 미국보다는 많잖아요. 유럽에 초점을 두긴 하지만 미국의 빅테크들과 유사한 그러한 주주 친화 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 이에스지 전략을 구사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민감한 부분을 다뤘습니다. 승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상속 충격을 완충하기 위한 밑작업이다 이런 이야기죠. 이번 일조 원 규모의 주주 친화 정책은 창업주 서정진 회장 일가의 상속 문제와 연관된 전략적 포석이라는 해석을 내놓기도 한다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이것은 작년에 유월 달에 서정진 회장이 직접 참석한 기자 간담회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회장은 소유와 경영 분리를 원칙으로는 하지만 승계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 회장 입장에서는 새로운 계획이 필요한 셈이다. 그 다음에 이런 배경에서 자사주 매입 및 소각, 계열사 합병, 무상증자 등은 모두 지분율을 유지하거나 높이면서도 세금 부담을 줄이고 주가를 부양해서 상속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승계작업의 하나로도 볼 수 있다는 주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자사주 소각은 유통 주식수를 줄여서 기존 주주의 지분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주식수 감소에 따라서 주당 이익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가에도 긍정적이죠. 주가가 상승하면 또한 상속세 재원 마련에도 유리한 환경이 조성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상속 과정에서의 지분 희석을 막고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승계할 수 있는 뜻이기도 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일 년에 자사주 매입 소각, 합병, 무상증자 이런 부분들이 승계와의 연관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는 것이죠. 상속세 재원을 마련할 수도 있고 지분율을 높이고 이런 효과들이 분명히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따라서 주주에게도 유리하지만 향후 상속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자연스레 역대급 주주 친화 정책이 나왔다는 것이 일각의 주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더욱이 새 정부 이후 정부 정책에 선도적으로 먼저 나서는 모양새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따라서 타이밍상으로도 정부 정책과 관련해서 시의적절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종합을 하게 되면 이번 셀트리온의 주주 친화 정책은 내적으로는 주주가치 제고와 기업 신뢰 회복, 그리고 외적으로는 해외 시장에서의 기업 이미지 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창업주 일가의 안정적 승계 가능성, 요 세 가지를 모두 다 염두에 둔 전략적 선택일 가능성이 높은 셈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물론 이 기사 내용이 맞다 틀리다 뭐 이런 논쟁을 하는 것보다는요, 이러한 다각적인 측면에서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제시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시각들도 우리는 당연히 염두에 두고 알아둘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발표는요, 주가에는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 유통 주식 수를 줄이는 효과가 나타나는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실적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이죠. 셀트리온 금요일날 삼 점 삼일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면서 연 삼 일 동안 장대 양봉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칠월 달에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단기적인 조정 이후 새로운 추세 상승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